중년의 로망, 바이크에 올라타다 안전하게 즐기는 노후 취미. 은퇴하고 뭐하지? 그때 내 마음을 뒤흔든 한마디. 지금 아니면 평생 못 타지 않을까? 그래서 난 바이크에 올라탔다. 바이크는 중년에게 최고의 취미다. 단순히 타는 게 아니야. 몸도 마음도 다시 살아나는 기분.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어. 중년도 충분히 탈 수 있어. 무거운 오토바이 말고 백이십오 씨씨짜리 가볍고 안정적인 바이크부터 시작하면 돼. 혼다 PCX, 야마하 MT-03 같은 입문용 많아. 안전이 최우선이야. 헬멧? 무조건 풀페이스. 자켓, 장갑, 무릎 보호대 다 갖춰야 해. 속도보다 제동 연습이 더 중요해. 부담되는 취미 아니야. 중고 바이크 하나에 이백. 장비 보험까지 해도 삼백에서 사백이면 충분해. 한 달 유지비 십만 원 이내. 라이딩은 혼자보다 함께. 지역 동호회 들어가면 추천 코스도 알려주고 정비도 도와주고 무엇보다 같이 달리면 훨씬 안전해. 몸도 마음도 달라진다. 운동 안 해도 근육 붙고 우울했던 기분이 싹 사라져. 주말마다 달릴 코스 찾는 게 내 삶의 활력소가 됐어. 중년의 로망? 그건 가만히 앉아서는 안 와. 두 바퀴에 올라타면 인생도 다시 굴러가기 시작한다.